와, 구름보다 많이 올라갔네.
음.
이제 멎었죠?
아니야, 시각상 그렇지. 구름 높이까지는 아직 못 올라갔어.
아,
저 뒤에 있는 구름이 훨씬 높지. 한 오백 미터 정도 안 올라갔겠나 싶다. 그 시간 대충 재보면 나온다. 이제 멈추나?
음. 오, 내린다.
에이, 내렸다.
우와. 오, 두 번째.
저봐. 낙하산이 촥 따라 내려오잖아.
어,
원래는 땅 떨어지다가 낙하산을 펼쳐야 되는데, 낙하산이, 아, 이제 여기 하나 펴네.
오, 세 번째. 음, 세 번째. 와. 오, 네 번째.
음. 야, 낙하산이 저 단계에 있다가 뒤에 펼쳐져.
우와.
다섯 명. 이번에 떨어지는 자리가 같은가 봐.
다섯 명 다 내려왔어요.
어.
아, 그 위에 사람 있네.
그러면 조종하는 사람이 있어야지.
어,
아, 이거 그래갖고는 모르겠네. 내려오는데 그 일 분 걸려, 일 분 만에 내려와 버렸네.
음, 어디,
일 분이 억수로 길어 보이지?
어.